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참 어, 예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이 어, 얼마나 또 중요한 일인지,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어, 얼마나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 되게 궁금한데, 음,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그죠? 뭐 크게는 뭐 불교도 있고 우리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어 뭐 이슬람교도 있고 유대교도 있고 참 많이 있는데, 그 많은 종교들이 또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지만 어 많은 종교들이 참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정하고 있죠. 이것이 우리의 그 믿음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는 제대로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시다. 우리가 이걸 이, 이, 이 믿는 믿음으로 어, 우리가 영적 생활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들어요. 근데 요즘 이렇게 잘 생각해 보면 어, 과연 좀 우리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얼마나 좀 부르며 외치며 찬양하며 나가는지를 어, 좀 생각해 보는데, 왜 이런 마음이 들었냐면 어, 제가 어, 원래 그 이렇게 다른 뭐 유명하다고 하시는 목사님들 있잖아요. 그런 설교 말씀이 이렇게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는 줄 아는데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일부러 막 찾아서 본 적도 없고 솔직히 이렇게 막 관심을 갖고 이렇게 본 적은 없는데, 음, 우연치 않게 어, 티비에서 이렇게 어, 채널을 좀 넘기다가 이렇게 어떤 목사님이 기독교 티비에서 어떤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를 이렇게 듣는데 음, 한 십 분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번도 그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어, 이렇게 뭐 세상에 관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그 어떨 때 하나님 잘 믿을 때, 어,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시는데, 어, 하나님 과연 그런 분인가? 왜, 어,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뭔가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지? 어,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시죠. 근데 음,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는 거고요. 근데 어, 과연 이게 어, 우리가 물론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은 많은 또, 어, 재물과 그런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과연 이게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어, 부와 명예를 그렇게 얻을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육신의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우리가 참 그런데 이렇게 분별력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어, 들었어요. 물론, 어, 우리가 하나님 잘 믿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잘 믿는 것이, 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어, 또 잘 우리가, 어, 또 주어진 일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가 교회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더욱더, 어, 더 힘을 내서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더 많은 그런 능력과 물질을 허락해 주시는 줄 저는 믿는데, 음, 이게 먼저 내 육신의 것이 먼저 되지 않았으면 하는, 어, 그런 마음이 좀 들었고, 어, 이 신앙이 내 육을 위해서 하는 신앙이 되지 않기를, 어, 더욱더 좀 바라는 한 주를 좀 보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바라기 위해서, 내가 뭐 잘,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 어, 올바르지 않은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가 참 성경 잘 읽어보면은, 어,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지만 성령께서, 어, 뭐 우리의 뭐 비전을 얘기해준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얘기해준다, 어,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해야 되는 일이 우리의 그 우리 세상에서 해야 되는 일 이런 거를 가져주신다고 하셨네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또 가르쳐 주신다고, 어, 성경 말씀에 써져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좀 오해하지 않고 어, 진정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이 믿는 믿음이 왜곡되지 않을, 않을 수 있어야 된다. 잘 분별해야 된다. 어, 이런 마음이 좀 강력하게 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참 하나님을 잘 믿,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 믿는 것이 어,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잘 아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어, 우리가 어, 세상에서 잘 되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저 천국에 가서 그 참 상급을 쌓을 수 있, 있기 위해서 우리가 어, 또 신앙생활 해야 되는 줄 믿어요. 세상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더 힘을 내야 되지 않나, 어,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우리가 어, 더 하나님을 우리가 잘 믿고 또 우리가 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할 수 있는 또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잘 전하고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참 어렵고 참, 어, 이렇게 뒤숭숭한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그 믿음을 더 강력하게 부여잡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그 어둠 가운데 빛이 돼서 어, 우리가 그 빛을 잘 비춰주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잘 향기를 날려주는, 또 사기가 충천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어, 저와 여러분들 더 힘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어, 우리가 또 한 주 힘을 내서 화이팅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을 담아서 어, 예수 우리 왕이여, 이 찬양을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